10 몇이요?
오.
아직 짐랩 배지를 못 땄어요.
화이팅.
까비.
아니라.
뭐야? 민호님
저기 있어요.
예측하기 어려운 움직임이다. 네, nice.
나왔어요?
나이스.
Nice.
뭐야?
오케이.
Handler 수비를, 아, 저거 pick 수비를 제가 같이 볼게요.
네.
저 파일럿님 좀 살짝 쳐줘서 막아주세요.
받아줄게요.
네.
가까이.
일단 제가 이쪽에서 서드릴게요.
들어가세요.
Nice, 좋아요.
Nice.
와, 좋다.
직경 마무리 있습니다요.
Nice요.
쳐져서 막을게요, 제가.
네.
와.
어우, 샷이다.
2점이에요. 상관없어요. 그린이 컷. 아이고.
아우.
이제
다시 오른쪽으로 가 있을게요. Nice 리.
nice 리.
아, 나이스.
아, X가 슈터지.
없다.
까비.
저거 아닌가?
아, 아깝다.
아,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손님 B 코너.
<laughs>
잭스. 잭스.
사실 머리카락 길이 길게 해갖고 키를 사기쳤어요.
<laughs>
<laughs> 키 큰 척.
파일럿님 내려가요. 저 있는 쪽으로 오세요.
네. 좌우로 할게요.
없다.
Good D.
네, 와, 블락.
막았어요.
아이고.
와, 따마.
막아버렸습니다.
Good, nice.
뭐야?
없다.
없어요.
뛸게요.
이런 거, 이걸 쏘신다고?
Nice.
Nice 리.
들어가세요.
그대로 뜁니다.
그대로, 뭐야, 이거. 아, 아까비. Nice 리.
어우, Takeover 켰습니다.
천천히.
써요.
뭐야, 두 명 다 있어, 우리.
써요.
쏴야 돼, 이거. 공초,
네.
오, 나이스.
Nice, 파울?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까비.
근데 자유투가 이게 약한데.
괜찮아요. 강심장 찍어뒀죠?
괜찮아요? 캐샷.
Nice, 잘 쏘시네.
72%면.
네, 그 정도면 뭐.
넘네, 뭘.
Nice. 벌써 불을 키셨어.
두 분이서 인사이드만 막아주세요. 제가 바깥에 볼게요.
네.
네.
아.
제가 슈프림님 볼게요.
네.
아내를 확실하게 틀어 막아드릴게요. 자, 저쪽으로.
Nice.
붙어요. 네.
자, 뛸게요.
Nice.
Nice 리.
Nice 리.
써요.
손님 코너로.
오케이.
Nice. Nice.
나이스. 아, 좋다.
예.
좋다.
쇼타임.
아우, 나이스.
Nice.
와, 좋다.
아, 저 쇼타임 뽕 진짜.
아,
내려가 주세요, 공원님. 예.
와.
어우, 까비.
계속 슈터 pick 써주시고, 파일럿님 저
오케이.
돌아서, 저 오른쪽으로 들어가세요. 오른쪽으로 돌아서.
아, 이거 안 되네. 까비.
까비 까비.
아이고.
조금만 더 거리 벌려주세요, 도민님.
네.
파일럿님 저 pick, 저 pick.
오케이.
다시 A, A.
아이고.
슛. 아, 아깝다.
아, 아깝다.
까비, 까비.
Nice.
와,
나이스.
뭐야?
지금 구원이 컷.
까비.
어?
나이스.
우리 볼.
우리 건가?
이제
Nice.
24초부터?
네, <laughs> nice.
<laughs>
저 주고 코너 찍고 들어가세요. 좀 천천히. 공원이 들어가세요. 파일럿님 자꾸 어디 가요? 저 pick 걸어달라니까.
어우.
네, 오케이. 오케이.
Nice.
나이스.
나이스.
<laughs> Pick 걸어 드릴게요, 계속.
아이고.
까비.
아, 이거 아깝다.
아. 아, 컷 빨랐다.
Pick 걸러 가자.
오른쪽 코너 찍고 들어가 봐요.
아, 이거.
아까비, 아까비.
아유.
아.
까비.
까비, 아까비.
아우, 들어가 버리네. 썰어 가자.
들어가세요.
아까비, 까비.
까비 까비.
막아야 돼. Nice. 아이고. 뛰. 예.
나이스.
Nice nice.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우.
까비, 까비.
죄송. 됐다.
Nice.
와, nice. 밀고, 밀고.
뺄게요. 뺄게요.
아, 까비.
그렇게 하면은 제가 pick을 돌아가게 되잖아요. 제가 님한테 pick이 걸린 거예요.
오케이
이해하셨어요?
아까비 다시 잡아야 돼. Nice 잡았다.
오케이.
들어가라. 아까비.
아, 될 뻔했는데 방금.
없다.
Nice.
Nice good.
답 없죠 지금. 딱 봐도 공격에.
네.
그래서 슛 있는 거 들고 오라는 거예요.
답이 없어요.
저쪽은 하나, 안에만 막으면 게임이 끝나니까. 우리가 외곽이 강한 것도 아니고.
점수가 안 나네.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아.
아유, 씨. 아우, 욕할 뻔했네.
뛰고 뛰.
코너로 일단 한번 가볼까? Shading
상관이 없다니까요. 결국에는 님 버리고 인사이드를 막아요.
의미가 없어. 저거 50몇이라던데.
뭐
한번 가볼게요 일단. Shading을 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들어가세요. 나 찍어야 되겠다.
찍으세요. 네.
오케이.
네, nice.
Nice.
이렇게 슛 없는 거 들고 왔을 때는 뭐 좀 맞춤형 대처 방안이 있어야 되는데.
네, 이거 지금 주마이님이랑 저가 계속 번갈아 가면서 iso를 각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없다.
Nice! 3명이나 몰려있어, 안에. 분산 좀 시켜.
제가 코너로 벌려드릴게요.
Nice shot!
와, nice.
Nice.
골밑 땀 냄새 장난 아니야.
다시 역전했어, 역전. 멀다.
알았어.
Nice. 그대로, nice.
Good shot.
Nice.
야.
Nice 센스.
없어요.
Nice, 감사합니다.
Nice.
Nice. 땀 냄새는 나지만.
오케이.
<laughs>
자.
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뭐,
Nice.
not bad.
뭐야, alley-oop인 줄 알았네.
아, 이게 제가 패스 받으면서 벌어져가지고.
<laughs> 예. 뭐 애니메이션이 어쩔 수 없었어요.
됐어. 잘 맞고 있어.
멀 너머로.
너무 크다.
픽.
Nice. Help 안 해도 돼요, 형님.
오케이.
예.
자.
Nice.
뛸게요.
와우, 까비.
땀 냄새 장난 아니다.
됐다. Good D.
없어, 없어.
뜀.
Nice.
됐다. 오케이.
Nice.
Nice.
부비부비 장난 아니다.
좋아요.
골밑 부비부비.
계속 이대로, 계속 이대로.
오케이. 우리 속공으로만.
아이고.
뜁니다.
됐다. 아우, 다행이다.
그래.
Nice.
네. 우리 거, 우리 거.
오!
Nice. 아, 아까비.
아씨, 잠깐만.
아, 타임아웃 눌러도 안 되는구나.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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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까비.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잘했어.
하나 막으면 되죠?
네, 수비합시다, 다시.
하나 막으면 되죠.
아, 안 털리네. Good.
수비 못해.
Nice.
없다.
오케이. 어우.
와, 이걸 대박?
아, 잠깐만.
됐어요.
저기도, 저기도.
다시 왔어요. 다시 왔어요. 아, 먹었다. 오, 이거를?
Nice. 아이고.
와, 다.
박스, 박스, 박스.
Good D. 아, 아깝다. 까비.
팅해라, 제발.
어우.
59%는 할만한.
공실님이 자유투가 저게 약간 낮은 것 같은데 한번 튕겨
됐다.
오!
했다.
Nice.
Nice. 성공. 어.
저 지금 여기서 있잖아요.
아유.
방금 pick을 어떻게 걸어줘야 되냐면 제가 받았을 때 wide open 나오게 상대방이
네.
됐어. LT 됐어.
걸리게끔.
오케이. Nice roll이요.
오케이, 오케이.
네, 방금 거다.
한번 해볼게요.
어우, ankle 걸렸네.
제가 봤어요. 제가 봤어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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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뭐야?
와.
이거 잡은 거 아닌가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03 안 나오네.
막았어, 막았어. Good D. 아이고.
아우, 아까비.
아우. 그래도 이기고 있네. 이기고 있네.
주세요.
주머님 가까이 가서 주세요. 오케이. Nice요.
다시.
와, 골 밑에 또 나온다.
나이스.
맨 앞에.
나이스.
어우, 나이스.
22초, 22초.
저기 905님, 제가 들어갈 때 같이 따라 들어와 주세요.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아.
아, 까비. 15초.
옆에 주세요.
앞에 드릴게요. 네.
어.
초. 아이고, 까비.
사이드.
자, 할게요.
네.
멀다. 안 돼, 안 돼.
이건 가까워졌는데?
야,
와.
아,
대박이다, 이거. 아까비, 아까비.
들어갔네.
네, 역견제는 먹였는데, 이렇게 들어가네. 25 대 23, 2점 차.
턴오버가 많네요. 우리가. 그래, 프로는 참 잘했는데.
오른쪽에 걸어주세요.
들어가. 나이스 리.
아유, 나이스.
와, 잘 잡았다, 잘 잡았다.
나이스. 자,
오케이, 나패 좋아요.
나이스.
까비.
이야, 한 번 더!
아, 아까비.
하!
괜찮아요.
아까웠다. 까비요. 없다. 수비됐어, 수비됐어. 아, good D. 아.
없다.
됐어요, 수비 이거 없어요. 아우, 아까비.
나이스.
밀었다. 없다.
끝까지 버텨야 돼요. 나이스.
오케이, good D.
다시.
그린이 pick 좀 걸어주세요.
나이스.
됐다.
아, 이게 안 들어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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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티가 너무 많이 묻어요, 저쪽에.
와.
와.
아, 그린챗이네. 1점?
멋있다.
1점 차.
네.
수비자, 나이스.
나이스. 야.
네.
0점.
공짜.
다시.
됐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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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울까지, 나이스.
아, 왜 이렇게 힘들지?
<laughs> 죄송해요. 저 때문에 그래요. 저 때문에. <laughs> 슛이 없어서.
아니야, 아니야.
캐샷도 안 돼가지고.
그래도 수비 때, 그 대신 또 수비 때 좀 도움이 또 돼요. 많이 돼요.
공격 선택지가 너무 단조로워가지고.
같이 네 여기 같이 쌍pick을 쓰지?
상관없어요. 없어요?
없다. 나이스. 박스.
Nice.
나이스.
Nice 박스.
꼭 가야 돼. 주세요.
바깥에.
빨리.
돼요. 아,
아까비.
Nice.
안 돼.
다시, 다시.
돼요.
지금 아이고 까비요. 아 내가 너무 늦게 들었구나. 들어가요. 다 같이 들어가야 돼. 됐다. 아이고 안 됐어. 오케이 good D.
나이스.
아이야, 저거 영자님.
네, 저 왔어요.
네.
나이스 리. 어우 죄송.
됐다.
오케이.
나이스.
Nice.
네. 그 엘리 혹시 올리실까 봐 그대로 달려갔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저도 드리고 싶었는데 패스를 좀 불안정하게 받아서.
Good good. 제 패스가 구져서 그래요. <laughs> 패스
까비.
<laughs> 어우.
능력치가 구져서.
와 이거 잘 막았다.
Nice. 까비.
와, 이거 안 돼?
이거 못한다. 아 파울이네.
까비, 까비.
아. 7 초였는데 아깝다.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Good D. Nice.
나이스.
와, 따마.
Nice.
Good D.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오우씨.
땀 냄새 오진다.
저.
슛. Nice.
아 좋다.
까비.
샷.
아.
이야차!
아우 아깝다. 아 이거 들어갈 만한데.
아, 못 잘랐다. 못 잡았다.
아, 순간 렉 걸렸어.
아, good D.
아이고 씨.
괜찮아요. 잘 썼어.
잘 쐈어요. 쐈어야 됐어요. 딱 캐샷 각이었어.
나이스.
왔다.
우리 거? 우리 거? 와우 good D.
우리 거, 우리 거. 벌려주고.
봅시다. 봅시다. 그린이 지금 들어가 볼래요?
됐다.
앞에요?
나이스.
Nice.
안 돼.
어 형제
아, 막혔다.
까비.
빨리 급해서 빨리 쐈다 형제님.
Nice.
네. 좋아요.
앞에.
Nice.
그.
Nice.
없다 이거.
Good D.
나이스.
이야! 패스가 개우져, 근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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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잡았어.
나이스.
살짝.
와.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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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멘탈.
이야, 납치.
붕어님 LT.
아, LT구나.
붕어님 LT. 네네, LT.
<laughs> 오,
오케이. 아 이게 와 rim block이나 이게.
Nice.
저기 골밑이.
네, 일단 제가 코너에 좀 서 있을게요.
아유.
와 까비, 까비. 아이고.
와, 저게?
올라갈 거야.
와.
아니 이거를?
아.
야, 민호님 슛 잘 쏘네.
야 이건 뭐지? <laughs> 아, 오케이. 와, 대박이다 이거.
나이스.
Good shot. 오케이.
Nice. 잘 붙었어요. 제가 같이 봐줄게요.
네. 아.
오케이. 뛰고 뛰.
힘파요.
파울 3개.
네.
조심.
영자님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저기를?
오.
와, 씨.
2점.
2점, 2점. 20초.
One shot 볼게요. 천천히. 파일럿 저 계속 피 걸어주세요. 공원이 들어가실래요?
Nice 엘리다. 다 됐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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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7.4초.
7초.
계속 가세요.
슛만 봐요, 슛.
Good D. 와, 이게
와.
와.
들어가?
아, 카운트 했네. 야.
와.
멘탈 터지겠다 진짜.
아, 저 견제가 먹은 것 같았는데.
왜 아프잖아요, 아프잖아요. 괜찮. Nice.
Nice.
잡아버렸다.
아이고.
잡아버렸다.
아이고.
아.
파울.
이야! 아, 이건 못 잡아버렸다.
아우, 아깝다. 파울 안 했는데.
3점, 3점.
이거 막아야 돼.
네.
오케이. 제가 영재현 일단 갈게요.
네. 됐어. 좋았어, 됐네.
아, 파일럿님 소리 좀 줄여야지 이거. <laughs>
아. 아.
뭐 이렇게 게임만 하면서 이렇게 <laughs> 욕을 써요. <laughs>
네?
<laughs>
아.
게임만 하면 욕을 써.
저희 이미 파일럿님 50%입니다. 50%.
<laughs>
아.
다, 뭐, 파일럿 개성이죠, 뭐.
그래서 키보드 부러지겠어. 패드 부러지고.
<laughs>
자, 영자님 3점 계속 봐요. 영자님 3점. 아유.
네, kick out 할 거야. 저길로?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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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이고, 저기 두 명이 들어가 있었네.
야.
아니.
까비.
스위치.
잘했어, 잘했어.
안에 봐줘요.
네.
Nice.
와, 됐다.
와. 와우.
됐다.
어.
나이스.
파울. 어우, 들어갔다. 오케이. 빠르다, 게임 빨라.
괜찮. Nice.
오, 아깝다. 아이고, 씨, 내가 여기까지 너무 한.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네. 안 들어갔다. Nice. 아이고, 네.
Nice.
나이스. 잡았다.
오케이.
갔어요.
Nice.
보자.
야.
오, 덩크 찍는 거 재밌네.
<laughs>
아, 덩크가 그냥 게이지 맞출 필요가 없으니까.
계속 찐따같이 슛만 쏘니까.
맨날 풀매슈팅 하다가. <laughs> 아이고,
혹해야지, 혹해야지. 아이고.
아,
아,
21%인데.
21% 인데 와 씨. 잘 들어갔다 이거.
잘 쐈네. 손님 옆에서. 예.
재미가 있어. 확실히 덩크가 꽝꽝 찍는.
그린님 받아주세요.
네.
다시 털러 갑니다.
아, 이제 딱 달라붙으시네.
공 안 들고 있는 쪽은 롤 하지 말고, 예, 계속 픽 걸어주면 돼요.
네.
Y 컷 하실래요?
안 될 것 같, 아, 와이.
어휴,
아이고 까비.
나이스.
컷 해줘야죠.
나이스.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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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3 초.
3, 2, 1.
쇼, 쇼. 오!
나이스.
와!
와!
와 이게 링 블락이야?
야, 이 뭐 한 건
까비, 까비.
아까웠다.
하나 싶었는데 아깝네. 아.
그러게.
아.
아이고.
뭐 있었는데.
이야!
야!
<laughs> 아이, 지금 안 된다.
<laughs>
아, 그 소리를
아이.
아 개 아까웠다 진짜.
질러.
<laughs>
<clears throat> 계세요?
적어요. 천천히.
네, 갈게요.
네. 뭐야.
빼야 돼. 예.
납치, 납치.
됐다. 좀 떨린, 오!
어 나이
나이스.
야 씨 파주로 대단하신데.
스틸.
나이스. 니 거다.
나이스. 예, 그림이 그대로 계세요. 제가 오른쪽 갈게요.
4, 5번이 다,
나이스.
어어.
아, 까비.
아.
붙으세요.
뭘
네, 나이스.
야,
다 해먹는 그림을 하려고 또.
아, 4, 5번이 다 해먹는 그림 나오는 줄 알았는데.
까비. 박스, 박스.
까비.
바꿔서 막을게요, 일단.
박스. 나이스.
아이고 씨.
괜찮, 괜찮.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없다.
나이스 리.
나이스 리.
나이스 림, 역시.
앞에.
어 저 주셔야 돼요. 예.
앞에.
저 사람은 공 주지 마세요. 저기.
네.
<laughs> 아이, 왜요?
<laughs>
아, 왜요?
잠깐만요. 천천히, 천천히.
다시 픽스로 갈게요. 픽스로 갈게요. 본연의 일을 바로.
아이고, 걸린다 자꾸. 혼님 가만히 계세요.
됐다.
저거 수비 딸려오거든요.
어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오케이.
그때 캐샷각 한번 볼게요.
네. 네.
<laughs> 4, 5번이 다 해먹는 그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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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laughs>
그 3 점 영재님이 3 점 슛 하려고 그럴 거예요.
나이스.
오케이.
오, good. 잘 막았다.
달려요. X.
나이스.
누구든지.
또 샷.
오케이. 아이고
와!
아이고, 까비.
씨 미치겠네 진짜. <laughs>
블락?
나도 블락할래.
아이고 아깝다.
괜찮아요.
아.
9점 차, 9점 차.
아니 체력도 있었는데 왜 저러는 거지?
옆에 주셔야 돼요. 네, 나이스. 주세요.
오.
저 코너 비어요. 아이고 안 되겠다.
LT 컷. LT.
LT, LT.
네,
엘리.
아.
나이스.
그냥 나이스.
나이스.
왼쪽이 그냥 <laughs> 비어있네. 아이고.
오 이거 뭐야.
아, 이거 죄송, 죄송.
비슷한 거였다 우리랑.
저분 골밑슛 아니면 버리세요.
까비.
그렇게 앞에 막고 있을 필요 없어요. 공도 어차피 잘 안 가요.
오 앞에 주셔도 괜찮은데. 오케이. 잘 주셨어, 잘 주셨어.
아, 쏘리.
오 리바, 리바.
리바, 리바.
까비.
까비.
아, 저쪽으로 뛰냐?
<clears throat> 네 수비 돼요, 수비 돼.
3점, 3점.
파일럿님, 그, 리바,
네.
자리 좀 미리 잡으셔야 돼요.
아, 네.
네. 자리를 안 잡으시고 점프만 이앗 하는데
<laughs>
아이고.
전혀 잡히지 않음.
아이고 괜히 갔다. 씨. 죄송.
손님하고 그린님은 help 전혀 올 필요 없어요. 수비 그 사람만 보세요.
네.
네.
조심.
Nice. 가비.
네네. 네. 천천히 다시.
어,
아, 저 양반 준 거 아닌데.
<laughs>
아이.
그이님 드린 건데.
하셔야 돼요.
아이고.
슛 쏘세요.
아베.
슛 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0.8 아니네. 저 상대편에. 아, 불 켰다.
괜찮아요.
없어, 없어.
예, 붙어서 막기만 하면 돼.
네.
예.
네. 견제만 매기면 되니까. 거기 가야 돼.
Nice. Good.
오케이.
없어요.
나패.
없다.
어?
우와!
야, 씨.
와, 와, 이건 진짜
야, 미쳤다 이거는.
11줄.
야, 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미쳤다.
대박이다.
저거 한번 넣어보긴 했는데, 야, 말 안 되네. 저것도 들어가네.
와, 저건 진짜 이건 진짜 말 안 된다 이거.
심지어 풀메 쇼창도 아니야. 소름.
저도 파파초로 넣어보긴 했는데, 야, 잠깐만.
어, 저.
아니, 우리 그냥 공 잡고 있으면 이겨요.
어.
네.
아, 끝났구나.
네.
끝났어, 끝났어.
아, 게임이 느,
야, 저, 레전드네.
와, 씨 50% 56% 에.
나이스.
샤.
게임이 느려서 끝난지도 몰랐네.
됐다. 끝났다, 끝났다.
3점 먹으면 안 돼요. 최대한 자기 거 막으면서 3점만 봐요. 예, 2점 줘요, 그냥 2점. 예. 안 들어갔다. 알았어.
오케이. 끝.
어,
야, 살짝 간단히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서늘했었어.
어, 힘들었다.
아.
아유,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이구. 목이 다 쉬겠네. 어이, <laughs> 리바운드 잡을 때마다.
<laughs>
아, 맞아. 소리 좀 줄여놔야지.
쉴만하지. <laughs> 쉴만하지.
<laughs> 아, 오펜스 리바 5개 잡았어요, 그래도.
프림님은 딱 3 점 득점을 하.